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점점 봄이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제 봄비가 내린 이후로 어, 날씨가 좀 추워질 줄 알았는데 오늘도 여전히 따뜻한 봄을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먼저 궁금해하시는 배송 현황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주문하셨던, 어제 저희 보여드렸던 화분 세트까지 오늘 발송을 다 했고요. 한 분 정도 이슈사항이 있어서 그분만 발송을 못하고 저희가 나머지는 전부 다 발송을 했습니다. 특히 에스메랄다하고 아레나스 오늘 택배 보내드린다고 했던 거, 그것들 다 저희가 오늘 발송을 했고요. 회사를 바꿨습니다. 우체국으로 기존에 보내드렸는데 저희가 그 마감 시간에 맞춰서 직접 물건을 옮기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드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한진택배로 저희가 오늘부터는 변경을 했으니까요. 운송장 혹시 조회하실 때 한진택배로 조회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저희 묵은둥이 세트로 준비를 했는데요. 오랜만에 묵은둥이 세트 준비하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설레이는데 일단 첫 번째 그 포문을 열게 될 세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보여드릴 요 이렇게 아름다운 군생의 세트는 일단 핑클루비가 이렇게 한몸 군생이고요. 어, 핑클루비는 예전에 정말 그 석류알같이 빨갛게 되는 특징이 있었고, 그리고 이런 군생들은 흔하게 볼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요런 크기의 핑클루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저희가 몇 개를 소유해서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핑클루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얘 하나만 해도 벌써 삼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아이 저희가 세트에 묶어봤는데요. 오늘 균일가 오만 오천 원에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핑클루비 대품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품 가고요. 그리고 여기 실버퀸, 실버퀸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군생이에요. 합식이 아니고 군생인 이렇게 풍성한 아이, 어, 대략 한 라울 지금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묵어있는 라울인데요. 너무 통통하고 예쁜데 제가 워낙 물을 지금 안, 굶겨서 키우다 보니까 뒤쪽이 좀 쪼글쪼글해요. 도착하면 라울 이십오 도 이상에서 굉장히 좀 싱싱하게 잘 자라는 애거든요. 어, 한 이 주 정도 두셨다가 물 한번 팍 그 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면은 조금 위험하고요. 위에서 스프레이 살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플레르 블랑코까지, 플레르 블랑코 이래 되게 작아 보이는데 안쪽 보시면 목대가 이렇습니다. 목대가 이런 팔 년 정도 묵은 그런 플레르 블랑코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개가 가는 세트 오늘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제가 어, 아침에 농장에 올 때마다 색감에 반하곤 하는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지금 끝쪽으로부터 계속 그 진한 형광색 핑크가 들어가는데요. 물이 어, 지금 이 색감이 가장 비슷한 색감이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더 물을 들기 시작할 거고요. 지금 보여지는 모습은 얘가 물듦의 한 삼십 퍼센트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같이 자리하고 있는 글로리아, 글로리아 얘는 그 끝에가 이렇게 형광등처럼 전에 정말 인기 많았던 칼빈같이 형광금, 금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예요. 그래서 멀리서 봐도 글로리아만 탁 튀는 그런 아이인데 군생으로 저희가 목대 군생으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너무 예쁜 칼빈 삼 두 혹은 이 두가 가는 걸로 저희가 어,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로잘리입니다. 로잘리 금인데요. 지금 얘가 흑금이에요. 흑금이 들어서 약간 귀한 아이인데 여기 보시면 얘가 원래 로잘리 얼굴인데 이렇게 보시면 얘는 지금 얼굴이 약간 좀 창백하게 하얗게 질린 듯한 느낌이 들죠. 이걸 흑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흑금이 섞여진 아주 귀한 아이 로잘리 흑금 같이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색감이 너무 예쁜 여리여리하지만 그 결코 섭셀리스 군생까지 이렇게 섭셀리스 군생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약간 조금 빛나는 빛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아이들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네 개 가는 금액 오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세트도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지금 보시는 러우 목대 한번 봐주세요. 목대가 얘가 적어도 사 년 정도는 어, 묵어진 아이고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러우는 시간에 따라, 연수에 따라 색상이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어린 아이들이 오렌지빛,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바이올렛으로 가는 아이들인데 얘는 지금 이렇게 목대가 아주 훌륭하고 아주 짱짱하게 길러진 아이입니다. 지금 제가 해를 다 등지고 있어가지고 색상이 약간 어두운데요. 실제로는 화사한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칠 년 정도 묵은 아주 따글따글 너무 얼굴이 작아져서 앵두만해진 칠 년 정도 된 라울 저희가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역시 칠 년 정도 묵은 아메치스 수형이 요런 애가 가는데 다른 아이들이 또 갈 수 있어요. 다 칠 년이 같이 묵은 형제의 아메치스인데 다른 수형은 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얘도 한 오 년 정도는 묵어진 아주 묵은둥이 세트 요렇게 저희가 오만 오천 원에 발송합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블루엘프 많이들 찾으셔서 오늘은 블루엘프를 제가 세트에 넣어봤는데요. 블루엘프 일단 목대 보여드릴게요. 요런 목대, 이렇게 올라온 목대, 그리고 얼굴이 작아진 블루엘프 찾으시려면 시중에 거의 없고 있다고 하더라도 거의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호가하는데 오늘 세트에 넣어봤습니다. 블루엘프 오 년 넘어서 아주 짱짱해진 얼굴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 블루엘프 같이 넣어봤고요. 그리고 또 이런 아이 아시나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는데 레인드랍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 잎사귀 하나만 하나하나마다 빗방울이 떨어진 것 같다고 해서 레인드랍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공중뿌리 하나 없이 깨끗하고 아주 짱짱하게 길러진 아이인데요. 얘는 실제로 보시면 훨씬 예쁘고요. 이 레인드랍 제가 이 잎을 만져보면 아는데 아주 단단함이 이루어 말할 수 없이 아주 단단한 아주 아름다운 선명함을 가지고 있는 레인드랍입니다. 레인드랍도 지금 이 아이가 찜이 끝나면 다른 아이가 갈 건데 이 두 혹은 삼 두의 아이들이 가니까요. 그렇게 랜덤으로도 괜찮으신 분만 저희 쪽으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루이스, 산타루이스 이제 물이 드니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물이 드는데, 산타루이스 예전에 이 얼굴 하나만 해도 삼만, 삼, 사만 원 했던 그런 아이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얘가 한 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얼굴 이 물듦이 너무 예쁘고 지금 안쪽으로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자연군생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는 아이인데, 얘는 이 옆쪽에서도 보면 정말 환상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타루이스 중대품, 중대품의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색상 이렇게 고혹적인 아이 같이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요즘에 많이 없는 바이올렛 퀸까지 이렇게 네 개를 보내드리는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화려한 눈부심이 내 그 시선을 압도하는 그런 세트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모닝듀만 해도요, 모닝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묵어진 아주 큰 대품인데요. 얼굴 지금 센치 하나가 거의 십 센티미터 넘어가는 그런 아이 두 개가 있고요. 아주 깨-, 깨끗하고 청아한 느낌이 있는 아이, 그리고 거기다 그 복숭아빛으로 라인이 들어간 이런 느낌의 아이가 있는데, 저희가 이 아이가 판매가 되면 이 아이를 보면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똑같은 얼굴 크기에 같은 라인 같이 묵어진 형제, 어, 다육이를 보여드릴 건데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트는 두 개밖에 판매가 안 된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모닝듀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라인, 화이트 라인 지금 안쪽에서 자구 수도 없이 나오고 있는 아주 예쁜 비안트를 닮은, 어, 드레스, 한 폭의 드레스 같은, 어, 화이트 라인, 화이트 라인 가고요. 그리고 춥스, 춥스 철화, 지금 사이즈는 작지만 굉장히 묵어져서 여기 통판이 되어 있는 춥스 철화가 이렇게 앵두처럼 예쁜 춥스 철화 같이 가고요. 그리고 파랑색, 파랑색 군생까지, 얘는 적심이에요. 안쪽에 보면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적심 자국이 있는 파랑색 군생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개가 가는 세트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그 다음 세트인데 얘는 플로리렌스랑도 비슷하고 선버스트랑도 비슷한데 이름이 스타버스트래요. 스타버스트라는 아이. 군생 지금 물들기 시작해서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으로 물들어 가는데요. 전체적으로 물이 들면 핑크로 물이 든대요. 스타버스트라는 아이, 군생 목대 엄청 두꺼운 요런 아이, 요런 아이 가고요. 그리고 춥스철화 옆에서 보신 것보다 조금 더 큰, 큰 수형의 춥스철화, 얘도 하나밖에 없어서요. 자, 춥스철화 이렇게 큰 대품의 춥스철화 자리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런 큰 사이즈의 춥스철화는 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세트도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수량이 딱 한 세트뿐입니다. 얘네들은 랜덤으로도 발송이 안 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그리고 같이 그 에그리원, 에그리원 이렇게 따글따글 지금 목대 보시면 목질화 다 되어 있는 모습이, 는 좋기 어, 얘가 살아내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그리고 레몬로즈 군생까지, 레몬로즈 군생, 어, 얘 물들면 또 색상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들 네 개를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적은 수량의 세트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오늘 보내드린, 보여드린 여섯 세트 중에 일, 이, 삼, 사 번 세트는 조금 수량 여유가 있고요. 걔네들은 저희가 랜덤으로라도 발송을 할 수 있는 수량이 다섯 세트 정도는 되니까 좀 약간 여유 있게, 어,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지금 보시는 오 번하고 육 번은 얘네들 딱 한 세트 아니면 두 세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색상 컬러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선점하셔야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묵은둥이 딱 여섯 세트 한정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어, 너무 아쉬우시죠? 저희가 어제 오늘 너무 짧게 영상을 보여드려서 구매를 많이 못하셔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한 삼십 분 뒤쯤에 창다육 세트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창다육 세트 어, 요즘에 많이 안 보여드려서 서운하셨던 분들 어, 찜하시면 되는데 아주 아주 극소량의 창들만 저희가 선별해서 보여드릴 거니까요. 찜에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컬러풀한 묵둥이들과 함께 인사하고요. 삼십 분 뒤쯤에 창다육 세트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